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남자. 오늘 이 시간에는 기차에 관한 모든 것, 기차 박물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쌩쌩 달리는 게 좋아. 야호, 빨리 달리고 싶어. 산천어가 몸을 들썩이며 소리쳤어요. 산천어는 달리기를 무척 좋아하는 기차예요. 초록이요, 동굴이요, 와건이요 등 친구들과 달리기를 하면 늘 산천어가 이긴답니다. 산천어는 뭐가 저렇게 신나는 걸까? 야호, 나는 빨리 달리고 싶어. 좀 조용히 있어줄래? 나는 편안히 쉬고 싶단 말이야. 산천어, 제발 쉬는 시간엔 시끄럽게 움직이지 마. 제발 쉬는 시간은 가만히 있어. 친구들이 얼굴을 찡그리며 산천어를 말렸어요. 하지만 산천어는 듣는 체도 안 했어요. 오히려 더욱 큰 소리로 발을 쿵쿵 구르며 쌩쌩 달릴 준비를 했답니다. 기차란 무엇일까요? 기차는 사람을 태우거나 물건 등을 싣고서 철길 위를 달리는 차를 말해요. 최초의 기차는 1804년에 영국의 트레비식이 만든 증기기관차 페니다렌호예요. 처음에 기차는 느리게 달렸어요. 그리고 철길이 놓인 곳이 적어 여러 도시를 갈 수 없었지요. 하지만 오늘날에는 고속열차가 나와 엄청 빠르게 달려요. 또한 수많은 도시에 철길이 놓여 있어서 어디든지 쉽고 편하게 갈 수 있답니다. 사진 속의 열차는 고속열차네요. 기차마다 빠르기가 달라. 삐! 초록이호 신호등에 초록불이 들어왔어요. 얘들아 안녕. 나 먼저 갈게. 응, 이따 보자. 조심해서 가. 기차 친구들이 초록이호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아, 내가 먼저 가고 싶은데. 산천어가 입을 삐쭉 내밀고는 투덜댔어요. 얘들아 안녕. 조심해서 가. 산천어는 좀 봐. 또 쌩쌩 달리네. 삐! 드디어 산천어의 신호등에도 초록불이 들어왔어요. 내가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보여줄 테야. 산천어는 어느새 쌩 하고 달려서 나갔어요. 다른 친구들도 각자 출발 신호와 함께 열심히 달리기 시작했지요. 오늘은 또 어떤 여행을 하게 될까? 기차 친구들의 마음은 설렘으로 가득 찼답니다. 오늘도 제일 빨리 달려볼까? 쌩!
진행, 주의, 멈춤 신호등. 자동차 도로에도 신호등이 있듯 기차 선로에도 신호등이 있어요. 초록불, 노란불, 빨간불 표시로 진행, 주의, 멈춤을 알 수 있답니다. 진행, 주의, 멈춤. 진행은 초록불, 주의는 노란색, 멈춤은 빨간불이죠. 산천어가 또 금방 따라오겠네. 어서 가야지. 열차의 종류, 여객열차. 여객열차는 손님을 실어 나르기 위해 객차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나라의 여객열차에는 KTX 산천, KTX SRT 새마을호 등이 있어요. KTX 산천은 일반실과 특실 이외에 스낵바, 화장실도 갖추고 있답니다. 운전실, 기관사가 열차를 운전하는 곳이에요. 이렇게 생겼군요. KTX 산천, 우리나라에서 2010년부터 운행하고 있는 고속열차예요. 멋있게 생겼네요. 스낵바, 과자, 라면, 음료수, 도시락 등을 팔아요. 간단히 음식을 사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객실, 승객들이 자리에 앉는 곳이에요. 의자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영화칸, 오, 영화칸도 있었어. 대단하네요. 열차를 타고 가면서 영화를 볼 수 있어요. 영화칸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화장실, 열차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편리해요. 관광열차 타고 구경을 다녀요. 여객열차 중에는 겉모습을 예쁘게 꾸며 만든 관광열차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관광열차로는 서해의 관광지를 지나는 서해 금빛 열차, 영동선 분천, 양원의 협곡 구간을 달리는 백두대간 협곡 관광열차 등이 있어요. 오, 백두대간 협곡 관광열차. 오, 발음 어렵다. 오, 멋있게 생겼네요. 백두. 오, 흰 호랑이 무늬처럼 생겼네요. 네, 저는 타본 적이 없지만 여러분 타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서해 금빛 열차. 아, 이렇게 생겼군요.
자, 우리나라의 여객열차. 사람들을 태우고 달리는 여객열차는 종류가 다양해요. 1시간에 200km 넘게 달리는 고속열차를 비롯해서 주요 역에만 멈춰서는 빠른 급행열차가 있어요. 또한 급행열차보다 더 빨리 달리는 ITX 열차, 사람들의 출퇴근 등에 이용되는 보통열차, 관광객을 실어 나르는 관광열차 등이 있답니다. 고속열차에는 KTX, 네, KTX 산천, 고요. KTX는 2004년 경부선과 호남선으로 개통된 고속여객열차예요. KTX를 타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30분 만에 갈 수 있어요. 경부선, 호남선 이외에도 경전선, 전라선, 동해선 등이 있답니다. KTX 산천, KTX의 뒤를 이어 나온 한국형 고속열차예요. KTX와 더불어 오늘날 많은 사람이 타고 다녀요. 해무 430X. 오, 멋있게 생겼네요. 해무 430X는 우리나라 기술로 개발된 차세대 고속열차예요. 하지만 기차가 달리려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해결해야 해요. SRT 2016년 12월에 개통된 수서발 고속열차예요. 시간당 300km로 빠르게 달릴 수 있어요. ITX 열차, ITX 청춘, 용산에서 청량리를 거쳐 춘천을 가는 도시간 급행열차예요. 춘천으로 놀러가는 사람들이 즐겨 탄답니다. 나도 ITX 청춘 타고 춘천 가고 싶어. 그래, 가. 갔다 와. ITX 새마을호. ITX 새마을호는 도시간 급행열차예요. 고속열차보다 멈춰서는 역이 많답니다. 급행열차 새마을호. ITX 새마을호가 나오기 전에 주로 다니던 열차예요. 그렇군요. 새마을호가 사라지고 이제 ITX 새마을호가 달리는구나. 그렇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유튜브 회원이 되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